마리아는 미국인 아버지와 폴란드계 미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그녀의 아버지는 세계적인 제약회사 화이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자란 곳도 화이자 공장이 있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화려해 보이는 이 배경 속에서도 그녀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왕따와 정신적 고통으로 큰 시련을 겪었으며 이 시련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게 된 것이 바로 케이팝이었습니다. 케이팝에 빠진 그녀는 한국에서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한국과 일본 무대에서 성공한 것 이상의 깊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한국 트로트를 사랑하게 된 계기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사와 깊은 관련이 있었기 때문인데 특히 할아버지와 작은아버지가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사실이 그녀가 한국 문화에 더 큰 유대감을 느끼게 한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마리아는 한국어 실력과 노래 실력을 쌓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 뒤에는 알려지지 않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동료들로부터 질투와 따돌림을 당하며 심리적으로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로 인해 공황장애를 겪게 되었고 신뢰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면서 그녀는 점점 더 깊은 절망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찬란하게 빛났지만 무대 뒤에서 그녀는 상상할 수 없는 외로움과 시련에 시달렸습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성공이 아닌 연예계에서의 외로움과 고난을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마리아는 미국에서 한국 노래자랑 대회에서 한국 걸그룹 노래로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으로 갈 기회를 얻었고 홀로 한국으로 떠나 홍대 근처에서 자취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실용음악 학원에 다니며 길거리 공연으로 생계를 이어갔지만 처음에는 사람들의 반응이 차가웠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끊임없이 노력했고 그 노력은 이천십구 년 예능 프로그램 너의 목소리가 보여에 출연하면서 결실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히든싱어에 출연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의 어려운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에서 취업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녀는 준비가 부족한 상태로 한국에 와서 큰 고난을 겪었고 그로 인해 깊은 정신적 상처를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마리아가 한국에서 경험한 상처가 매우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이후 그녀는 점점 방송에서 모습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제이티비씨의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 출연하여 오랜만에 무대에 올랐고 주현미의 짝사랑을 열창하며 다시 한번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그녀의 야윈 모습을 보고 걱정하며 많이 힘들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세계적인 명문 버클리 음악대학에 합격했지만 한국에서의 가수 활동을 선택하며 학교 진학을 포기했습니다. 그녀는 연세대학교 어학당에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고 한국어 실력이 향상됨에 따라 외국인 최초로 미스트롯 준결승에 진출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사랑받던 시점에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면서 팬들과 대중들은 걱정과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갑자기 방송에서 사라진 이유에 대해 정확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마리아가 가짜 뉴스에 상처받고 한국을 떠났다고 주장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마리아가 임영웅의 영어 발음을 비난했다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소문이 돌았지만 모두 확인되지 않은 정보였습니다. 실제로 마리아는 가짜 뉴스로 큰 상처를 받은 적이 있었고, 특히 유튜브에서 퍼진 그녀가 임영웅의 영어 발음을 비웃었다는 내용의 가짜 뉴스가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러한 오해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임영웅 팬들의 분노를 샀고, 일본에서는 마리아에게 미국으로 돌아가라는 요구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리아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던 한국에서 큰 상처를 받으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결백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호소하며 제가 하지 않은 행동이 영상으로 나왔다고 해서 봤습니다. 이것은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고 그 노래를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반응은 많은 이들에게 그녀가 겪고 있는 심리적 고통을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가짜 뉴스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피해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 한번 제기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미스터 트롯 때부터 임영웅 선배님을 팬으로 좋아하고 응원했는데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이 정말 슬프다며 자신을 둘러싼 거짓된 소문들에 대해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마리아는 더욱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방송에서 그녀는 자신의 외로움에 대해 고백하며 아는 사람도 없고 사람을 만날 기회도 없어서 항상 외로웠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밥 한번 먹자라고 할 때마다 기대했지만 그것이 단순한 인사치레임을 알게 되었을 때 큰 상처를 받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녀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겨주었고 한국에서 겪은 문화적 차이와 사회적 고립은 그녀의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으며 한국에서 겪은 문화적 차이에 대해 혼란스러웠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밥 한번 먹자라는 말이 실제로 식사 약속을 의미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것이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크게 당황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그녀에게 한국에서의 생활을 더욱 어렵고 외롭게 느끼게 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옆에서 도움을 줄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겪은 이러한 어려움은 해외에서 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며 국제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직면할 수 있는 어려움과 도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리아가 한국에서 겪은 고통은 매우 깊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낯선 한국에서의 생활은 마리아에게 끊임없는 도전이었으나 그녀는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으로 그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로부터 받은 예상치 못한 배신으로 그녀는 큰 마음의 상처를 입었고 그로 인해 한동안 방송에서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은 타국에서 외롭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딸을 보고 마음 아파했을 것입니다. 이후 마리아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계기는 엠비엔의 현역 가왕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마리아는 가수로서 다시 도전하며 과거의 아픔을 이겨내고 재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무대에서 뛰어난 노래 실력과 열정을 선보였고 대중은 마리아의 강한 의지와 재기를 응원했습니다. 그녀는 대국민 인기 투표에서도 상위권에 랭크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으며 결국 최종 육 위에 올라 톱 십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현역 가수들 사이에서 이룬 이 성과는 마리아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그녀가 겪었던 어려움을 이겨낸 보람을 더욱 값지게 만들었습니다. 마리아는 그동안의 성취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한일전 무대에 서며 일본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국제 무대에서 주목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성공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그녀가 겪었던 개인적 어려움을 극복한 강인함과 투지를 상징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타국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은 마리아는 그 과정을 통해 더욱 강인해졌으며 이제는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한국에서 그녀가 누리게 될 시간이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그녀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도 계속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겪은 힘든 시간들을 이겨낸 만큼 이제 그녀가 꽃길만 걷기를 기원하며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영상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사오.